하나님 아버지 집이라고 얼마나 우리가 지금까지 외쳤습니까? 하나님 아버지 집을 문 닫아 가겠습니까? 하나님 아버지 다른 모든 곳은 닫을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집은 열기, 집이 열려야 우리의 삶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. 얼마나 인간들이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까? 별 수단 방법 다 쓰고 있지만 전혀 잡히지가 않고 있습니다. 전 세계가 다 먼저 무릎 꿇어야 되는데 갈수록 교만해지고 있습니다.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. 깨닫고 먼저 무릎을 꿇었사오니, 먼저 우리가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목사님 일 차 재판을 받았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께서 합력해서 선을 시일 내에 우리 곁으로 돌아오실 줄로 믿습니다. 재판도 좋은 결과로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마음껏 입을 열어 이제 우리 사 일오 총선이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을 주님만 아시고 목회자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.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다 알고 때는 반응이 없는 것 같지만 내심으로 다 이제 불타는 마음 갖고 있습니다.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전광훈 목사님의 눈물의 기도가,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고 했습니다. 아버지 영광 받아 하시고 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의심하지 않고 믿음을 주시니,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이 시간에도 우리의 몸만 온 것이 아니라 드렸습니다. 받아 주시옵소서. 정말 경제적으로 가장 어려울 때 정말 정말 피를 드린 것입니다. 우리의 목숨을 드린 것입니다. 받아 주시옵시고, 사르밧 과부가 한 끼 양식밖에 없었을 때 아버지 하나님이여 엘리사 선지자가 엘리사를 대접하였습니다. 가무는 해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름병이 마르지 않고 놀라운 복을 받았습니다. 하나님의 진리를 믿게 하옵소서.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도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. 저들에게 건강 주시옵소서. 예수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. 할렐루야.
감사해요. 좌우 옆 사람 목례로 인사하세요. 주님이 사랑합니다. 인사.
주님, 주님을, 주님이 당신을 너무너무
아, 목례로 하라니까 목례가 뭔지도 모르는가 봐.
사랑합니다.
고개만 살짝 숙이라니까. 아, 목례가 뭔지 못 알아들었구나. 오늘 밤에도 여러분에게 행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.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제 재판하는데 가봤는데, 이야, 참 판사님 여자들 아니고 여자. 아마 에, 글쎄 제가 판단이 맞았다면 아, 빨리 목사님을 병보석으로 남은 재판을 이렇게 잘 할 것 같아요. 굉장히 하시더라고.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전광훈 아, 판사들이 좀 거만 떨고 막 이러는데 말도 막 하나님이 오늘 밤에라도 아, 목사 치료받기를 해야 되겠다.